와, 오월 오일 어린이날 여기는 코엑스 스타작가 기획전에 왔습니다. 우리 서울대학교 인생대학 십삼 기 김경애 부회장님 작품, 와, 정말 대단합니다. 산으로 만드는 작품, 와, 세상에 이런 일이. 여기 와서 덤으로 또 우리 김은숙 작가님 작품도 봤는데 예사롭지가 않습니다. 하루 오 분 긍정훈련 행복에너지 오월 오일 어린이날은 코엑스 전시장에서 백만 부 팔리는 책 만들어 달라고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느님께 기원드리면서 우석영 작가의 행복나눔 숲 책은 김경애 부회장님, 하루 오 분 긍정훈련 행복에너지 책은 김은숙 작가님한테 증정합니다. 감사합니다.